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번 trip은 토론토를 출발을 해서 캘거리 알버타까지 가는 약 한 3600, 3700km 정도의 trip이 되겠고요. 자, 오늘 9월 30일인데 한국은 추석 연휴가 되겠죠. 저는 근데 캐나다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일을 합니다. 자, 드디어 캐나다 단풍국에 이제 드디어 단풍 여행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자, 지금 막 토론토를 벗어났고요. 이제 오늘 모르겠어요. 얼마나 단풍이 예쁘게 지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은 영상이 있으면 곳곳에서 올려서 캐나다 단풍국의 단풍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자, 베리를 막 지났어요. 여기서 이제 겨울에는 11번을 많이 타고 왔는데 아직까지 뭐 눈이 안 와서 저는 서드버리로 해서 수세머리로 해서 가는 17번을 선택했습니다. 거리가 좀 짧아요, 이게. 그래서 17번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토론토에서 약 한 2시간 정도 왔는데 2시간이 좀 안 되는 거리예요. 실질적인 거리는. 점점 더 이제 이 붉은 색깔이 점점 진하게 변하고 있는 단풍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17번 하이웨이 단풍 여행입니다. 이제 페리사운드 지역에 들어왔는데 역시나 한 2시간 훨씬 넘어서 북쪽으로 올라오니까 역시 완전 거의 많이 빨개졌어요. 역시 물론 뭐 단풍하면 퀘벡도 굉장히 멋있어요. 퀘벡도 멋있고 하지만 토론토 근교에서 알곤킨이나 천섬 또는 이쪽 페리사운드 이쪽 단풍도 멋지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페리사운드입니다.
제가 벌써 이 온타리오 길을 18년째 넘어 다니고 있네요. 그러니까 캐나다 와서 트럭 운전한 지가 18년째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제가 옛날에 맨 처음으로 이제 트럭을 받아서 간 길이 바로 지금 이 길이에요. 이 길로 갔단 말이죠. 썬더베이까지. 참, 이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18년이란, 17년이 흐른 거죠. 곧 18년이 되는데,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영어 한마디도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뭐 룰이라든지 뭐 어떻게 하는 거, 국경 통과하는 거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지가 벌써 18년째, 17년은 넘었고 18년째 됐네요. 와, 참 감회가 새롭네요. 아무튼 그 당시에 내 트럭을 받아가지고 처음으로 갔던 길이 이곳입니다. 17번 하이웨이. 참 엊그제 같은데 벌써 멋집니다.
아, 여기가 이제 수샌머리, 온타리오 수샌머리란데, 수샌머리. 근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수 그래요. 수샌머리. 자, 옛날부터 캐나다를 좀 다녀보셨던 분들은 좌측에 그 캐나다 큰 국기가 보이죠? 저게 이제 허스키 truck stop인데 아마 옛날에 다니셨던 분들은 아마 이 좌측에 허스키 truck stop이 추억의 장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저한테도 그렇고요. 뭐 다른 분들한테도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좌측에 이거 허스키 truck stop. 참 옛날에 추운데 아, 여기서 잠도 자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여기서 잘 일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무조건 지나다가니까. 옛날에는 여기서 좀 많이 잤어요. 자, 수샌머리였습니다. 비가 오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수샌머리를 거의 다 빠져나왔어요. 자, 저 앞에 Flying J truck stop이 있는데 그래서 기름을 좀 넣고 가야 되겠어요. 이제 슈페리어 호수를 끼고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기름을 가득 채워야 돼요. 저 썬더베이 니피곤 지날 때까지 주유소가 없거든요. 트럭 넣는 주유소가. 그래서 여기서 기름을 가득 채우고 넘어가겠습니다. Flying J. 자, 여기 수샌머리도요, 겨울이 되면은 굉장히 추워요. 여기가 이제 Lake Huron하고 Lake 슈페리어하고 만나는 데래 가지고 굉장히 추워요. 자, 수샌머리에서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 수샌머리를 빠져나왔어요. 나와서 자, 이제부터는 여지껏 수샌머리, 토론토부터 수샌머리까지는 거의 Lake Huron을 타고 온 거예요. 휴론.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샌머리를 지나서부터는 썬더베이까지 Lake 슈페리오를 타고 가게 되겠습니다. 자, 과연 슈페리오의 가을 여행은 어떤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비가 좀 와요.
비가 오면 더 진하게 보일 거 아닌가요? 자, Lake Superior 17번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이거 슈페리어 호수 쪽 17번 하이웨이 쪽이 단풍이 더 빨개요. 일단 뭐 기온 차이가 많이 나죠. 저쪽 휴론 호수 쪽하고는 기온 차이가 많이 나요. 이쪽이 좀 더 추워요. 이쪽이 날씨가. 역시 슈페리어 호수가 멋집니다. 자, 이제 좌측에 보이는 데가 이제 슈페리어 호수예요. 엄청 큰 호수예요. 대한민국을 몇 개를 퐁당 담갔다 빼도 될 정도의 그런 호수입니다. 비만 좀 안 왔으면 좀, 아, 비가 오네요. 이제 좀 안 오네, 이제는요. 아, 이 캠핑 아저씨 제껴야 되는데 못 제끼겠네. 아까 나를 좀 신나게 추월 나가더니만 안 가네, 앞에서. 자, 슈페리어 호수. 자, 보세요. 사스케치완에서 왔네. 집에 가시나 본데 이제요. 제꼈습니다. 울긋불긋합니다. 좌측에 보면은 집들이 좀 있어요. 이 슈페리어 호수를 끼고선 작은 집이에요. 큰 집들이 아니라 작은 집인데 사람이 살기도 하고 별장도 있고 그래요. 조그만 별장, 카테지 정도 조그만 것들. 저도 이런 데 살고 싶은데 너무 멀어요. 토론토에서 여기까지는 너무 멀어요. 와, 산속이 그냥 울긋불긋합니다.
갑시다. 역시 멋집니다. 캐나다 온타리오 주에 놀러 오실 계획이 있으시면은 가을 단풍 시즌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알곤킨 그 국립공원도 멋있고요. 천섬 거기도 단풍이 멋있고 퀘벡도 멋있어요. 여기 또한 멋진 곳이에요. 꼭 온타리오주는 가을에 놀러 오기를 추천드립니다. 겨울엔 오지 마세요. 겨울엔 춥고 눈도 많이 오고 그렇습니다. 자, 앞에 아저씨가 못 가네. 제껴야 되는데. 역시 멋집니다. 자, 사실 제가 오늘 여기 슈페리오 이 단풍을 찍기 위해서요. 오늘 아침에도 좀 서둘러 왔지만은 밥도 못 먹고 왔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좀 있으면 이제 해가 지면은 찍을 수가 없잖아요, 영상을. 그래서 오면서 그냥 간식이나 좀 주워 먹고 그러고 왔지, 정식적인 밥은 <laughs> 못 먹고 왔어요. 다행히 그래도 좀 비도 오고 날이 흐렸지만은 그래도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저도 이제 이번 트립을 뭐 캘거리 갔다가 뭐 아마 캘리포니아 아니면 뭐 텍사스나 뭐 아리조나나 어디 갔다가 토론토로 올 건데, 갔다 한 바퀴 돌고 와서 다시 여기 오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눈이 온다든지 겨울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아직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언제 올지 몰라서 이게 뭐 이런 단풍을 언제 찍을지 몰라서 오늘은 좀 무리해서 좀 왔습니다. 다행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멋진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제가 맨날 지난 18년 동안 17년 넘게 여길 다니면서도 항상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만 노래 부르면서 봤지 내 눈으로밖에 못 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팬케이크 베이란데, 팬케이크 베이. 역시 장관입니다. 가을 단풍.
자, 점점 더 깊이 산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마 이제 좀 지나면은 약간 글쎄요, 없어질 건데 이제 침엽수림 쪽으로 좀 들어가거든요. 또 보겠습니다. 한번 어두워지기 전까지 최대한 좀 많이 찍어서 영상으로 올릴게요. 지금 여기가 동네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그냥 몬트리올 리버라는 데예요. 여기를 지날 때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똑같아요. 제 생각에는 충주에서 우리 단양 쪽 넘어가는 그 월악산 그 국립공원인가요? 도립공원인가? 거기를 넘어가는 것 같아요.
충주에서 영주 쪽으로 가다가 무슨 큰 휴게소 하나 있고, 그래서 좌회전해서 월악산 국립공원인가 넘어가잖아요. 그 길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 참 옛날에는 거기도 몇 번 넘어가고 그랬었는데, 단양 나가는 게 단양. 참 옛날 생각 나네요. 여기가 와와란데요. 와와 온타리오. 트럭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캐나다에서. 와와 온타리오. 여기가 겨울에 하이웨이를 눈이 많이 온다거나 위험하면 막아버려요. 여기서 막아버리거든요. 좌측에 있는 길이라든지 저 안에 조그만 트럭 스탑이 있어요. 거기서 하이웨이가 오픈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유명한 장소가 바로 이곳 와와입니다. 비가 이제 오고 곧 어두워져요. 이제 아마 마지막 오늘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마. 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내일 뵙겠습니다.